삼표시멘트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투자 이박사 인사올립니다. 자, 삼표시멘트가 금일 장중에 팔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저가 마이너스 팔 퍼센트까지 오늘 오전장에 하루 만에 등락폭이 십육 퍼센트라는 등락폭이 나왔습니다. 어, 지금 구간 굉장히 두려우실 것 같은데 제가 삼표시멘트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꾸준하게 제 채널 안에서 이처럼 삼표시멘트 종목 분석 브리핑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약속한 정확한 정보 전달 그리고 교육적인 목적으로 영상 제작하면서 영상 안에서는 가격도 함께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다른 영상에서 보지 못한, 다른 채널에서 보지 못한 자, 매수가, 매도가를 영상 안에서 투명하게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삼표시멘트 주주님들께서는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꾸준하게 종목 브리핑 확인해 보시기 바랄게요. 자, 또한 우리의 삼표시멘트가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주기를 우리 모두 응원을 해야 되겠죠. 여러분들 댓글로 자, 화이팅! 화이팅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삼표시멘트 종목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삼표시멘트가 최근에 자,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급등이 나와주고요. 고점에서 밀려줬죠. 그리고 나서 바닥을 확인해주는 이러한 캔들, 아래 꼬리를 남겨주는 캔들이 나와줬어요. 지금 이때 당시에 고점 대비 저점까지 몇 퍼센트 하락이 나와줬냐면은 자, 이처럼 사십 퍼센트 가까운, 정확하게는 삼십팔 점 육 퍼센트라는 하락폭이 나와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분들이 불안하고 두려워하셨다 이 말이에요. 근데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삼표시멘트는 현재 정치 테마주로 엮이면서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저께 자, 우리가 분봉 차트를 볼까요? 어저께 자, 보세요. 고점 찍고 나서 계속 하락했어요. 계속 계속. 그죠? 자, 얼마까지? 자, 보시면은 만 사천이백오십 원까지. 근데 여러분들에게 제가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가격, 요 라인, 요 라인에 대한 가격이 만 사천구백삼십 원이에요. 제가 정확하게 십 원 단위까지 여러분들 영상 안에서 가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제가 자, 보시면은 이월 십일 어제죠. 장중에 장중에 보시면은 마이너스 오 점 오팔 퍼센트 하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 정확하게 매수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그리고 왜 그 자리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요거 먼저 간단하게 좀 보고 가시겠습니다. 오전에 장전 브리핑을 통해서 삼표시멘트에 대해서 만 사천구백삼십 원 구간에서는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나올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요. 자, 여기 바닥 구간에서 여기 이, 이 기술적인 반등이 나온 캔들 있죠. 여기 상승. 고점까지를 이었을 때 영 점 삼팔이 구간에서 정확하게 기술적인 반등이 나왔어요. 제가 이, 자, 그리고 정확하게 피보나치 수열상 영 점 삼팔이 구간에서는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게 기술적인 분석이에요. 영상 안에서 가격을 얘기할 수 있는 이유라는 거죠. 제가 이때 당시에 영상 업로드한 시간대가 요 오전, 오전 시간대입니다. 그러니까 더 하락했죠.
하락하니까 사람 심리가 어떻죠? 자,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댓글 보시면은 그래도 삼표 화이팅! 화이팅을 많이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기회에 화이팅 남겨주시고요. 자, 장 막판에 반등했네요. 주주분들 좀 더 버팁시다. 영차. 자, 현재 만 육천, 아, 만 사천육백사십 원입니다. 만 사천구백 원 반등은 없네요. 반등 없나요? 그러면 댓글 남겨주셔야죠. 그렇잖아요. 자, 만 사천삼백삼십 원까지 빠졌네요. 근데요, 기술적 반등 나왔잖아요. 왜 그거 말씀 안 하세요? 반등은? 반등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정확한 타점을 모르니까 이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정확하게 뭐 만 사천이백오십 원에서 상승이 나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나요? 못 드려요. 왜? 여러분들 주식 이제 시작하신지 모르겠지만 요게 사람이면은 요게 상투입니다. 상투. 우리가 옛날 옛날 조선시대의 상투. 그러면은 내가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아라 라는 얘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이 정도 타점은요, 여러분들 진짜 경악스러운 거예요. 이런 타점 누가 얘기할 수 있는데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가격에서요, 어디까지 상승이 나왔냐. 당일 같은 경우 보면은 십 퍼센트라는 상승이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도대체 하루에 내가 혹은 내가 주식으로 몇 퍼센트 수익을 내고 싶느냐. 십육 퍼센트. 일 년에 은행 금리가 삼 퍼센트입니다. 일 년에. 근데 이렇게 정확한 타점에서 들어가면은 설령 눌리더라도 내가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오늘도 어떻게 됐죠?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까지 한 번 더 밀렸습니다. 그죠? 한 번 더. 자, 여기에서 내가 매수할 수 있었다 없었다? 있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정확하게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가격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시면은 만 육천구백삼십육 원인데 제가 지속적으로 영상 안에서 뿐만 아니라 무료주주 소통방 안에서도 실시간 종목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제가 영상을 업로드를 하죠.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몇 시에 보는지를 모른단 말이에요. 근데 소통방 안에서는 정확하게 실시간으로 종목에 대한 브리핑 대응을 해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장전 브리핑을 통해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삼표시멘트가 제가 말씀드린 만 사천구백삼십 원 구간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왔습니다. 시간의 가격에서 마이너스 삼 점 팔오 퍼센트 하락이 나왔지만 바닥을 잡은 만큼 한 번 더 올려줄 것으로 보입니다. 단기 목표가 얼마? 일 차 만 육천구백삼십 원. 자, 강력하게 뚫어주고 지지를 받아주면 이 차 얼마? 만 팔천육백이십 원까지는 올려줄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구간 두려워하지 마시고 매수 못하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매수가 만 사천구백삼십 원 구간에서는 매수로서 대응하세요. 제가 매수가 말씀드리고 정확하게 목표가 얼마? 만 육천구백삼십 원. 자, 이렇게 제가 타점을 잡아드리는데 여러분들이 걱정할 필요가 있나요? 다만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는 이 시각과 소통방 안에서 실시간 종목 브리핑을 확인하시는 그 시차는 발생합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불안하다? 참여하셔서 수익 내시면 되는 거예요. 대응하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삼표시멘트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영상 하단부에 댓글 클릭, 자세히 보기 클릭하시면은 이처럼 방법이 나옵니다. 자, 이 방법 선택하시면은 전송창이 나오는데 전송창에 삼표, 삼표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분석하죠. 그리고 가격을 말씀을 드려요. 이 가격을 영상 안에서 이렇게 디테일하게 정확하게 자신있게 얘기한 사람이 없다 이거예요. 유일무이해요. 유일무이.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교육적인 목적으로 무료주주 소통방 안에서는 실시간 종목 브리핑 해드리고 있는 만큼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몇 퍼센트의 수익을 내려고 하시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삼표시멘트 같은 경우도 제가 저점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고요. 그리고 하루 만에 십 퍼센트에서 십육 퍼센트라는 수익을 냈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그 정도 수익 내는데 그렇게 어려울 것 같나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누구에게? 저에게는요. 저는 트레이더의 관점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바로 당일당일 가격 얘기하면서 수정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내가 이렇게 증시가 좋은데도 불구하고 지금 수익을 못 냈다라고 하시는 분들, 저희 구독자분들이 계시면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증시가 좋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수익을 못 내고 있다, 나만 수익을 못 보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종목 선정하는 방법부터 해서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에 대한 교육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종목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주는 특징이 있고요. 매일 장 전, 자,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장 시작하기 전인 아홉 시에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포트폴리오 및 강의 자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고 있지 않다는 점. 자, 그러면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 추천드렸는지 볼까요? 자, 이처럼 구연상을 올려주는 종목이 있어요. 바로 비엘팜텍이죠. 근데 중요한 거 보시면은 첫날 제외하고는 다 점상입니다. 점상. 그러면은 우리가 상따라고 하죠. 상따, 상한가에 매수를 걸어도 매수 체결이 안 돼요. 그러면 이, 이 종목은 언제 매수가 들어갈 수 있을까요? 바로 이날 보시면은 상한가가 풀렸습니다. 자, 시가가 점상으로 시작했다가요. 저가가 십구 점 오사 퍼센트로 시작했어요. 그러면 내가 시가에 매수를 걸어 놓으면은 매수 체결이 됐겠죠. 자, 그 이후에 팔 연생이, 팔 연상이라는 상승폭이 나와줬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일월 이십삼일 비엘팜텍 시장가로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언제죠? 일월 이십삼일, 일월 이십삼일 일치하죠. 자, 그리고 나서 몇 시에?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팔 연상이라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이게 절대 우연이 아니라는 거. 그 다음에 어떤 종목? 삼표시멘트. 삼표시멘트가 최근에 자, 눈으로 봐도 오천 원짜리 종목이 지금 이만 원 가까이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삼표시멘트 또한 볼까요? 삼표시멘트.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자, 요날 언제죠? 일월 이일이죠. 여러분들에게 여덟 시 오십이 분에 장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일월 이일 날 요날 말씀을 드렸고요. 자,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 번 더 이처럼 이월 삼일 날 여덟 시 오십삼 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월 삼일이면은 정확하게 요날 자, 일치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이처럼 여러분들에게 묻어두면 가는 종목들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어떤 종목, 종목 선정하는 방법, 그리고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에 대한 부분들을 꾸준하게 교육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주주님들께서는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은 영상 하단부의 댓글 클릭하시면 자세히 보기 클릭하시면은 방법이 나오고요. 첫 번째 방법 클릭하시면 이처럼 전송창이 나옵니다. 전송창에 숫자 일, 숫자 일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적토마의 한 해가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명절도 다가오고요. 이재명 대통령은 코스닥 삼천 포인트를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어떤 종목을 선정하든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조금만 노력하면은 여러분들이 그동안 잃은 원금 정도는 회복할 수 있도록 어, 교육적으로 도와드릴 수 있는 만큼 간절하신 분들께서는 숫자 일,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삼표시멘트 추가적으로 종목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삼표시멘트에 대한 우리가 재료가 뭐죠? 지금 정치 테마주로 엮였어요. 근데 정치 테마주는요, 여러분들 조심해야 되는 거는 사실입니다. 사실이에요. 지금 현재 오세훈과 정원오 둘이서 이거 삼표 성수동 부지 내 작품이야 라고 얘기를 한다고요. 원래 예전에는 뭐 윤석열이면 윤석열 관련주, 이재명이면 이재명 관련주 이렇게 싸웠어요. 근데 이게 아니라 지금은 오세훈, 정원오 둘 다 야, 내 거야, 내 거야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뭐죠? 삼표 회장이 지금 중대재해처벌법 일 호에 대해서 무죄 판결이 났어요. 무죄. 물론 지금 그 후속 조치로 중대재해처벌법 유명무실에 대한 우려라는 이슈가 나와줬지만 의미 없습니다. 이심 들어가잖아요. 결과 나오는데 삼 개월에서 사 개월 걸려요. 이거 묻어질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삼표시멘트가 강력한 상승이 나왔어요. 우리가 주봉 캔들을 볼까요? 주봉 캔들로 보면은 지금 거래량 역대급으로 터졌습니다. 역대급으로. 엄청납니다. 어? 그리고 지금 역사적인 고점이 육만 구천구백팔십사 원이에요. 지금 구간이 역사적인 신고가도 아니라는 얘기죠.
자, 그리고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좀 체크를 해 봐야 될 부분들. 자, 상승 나오죠. 횡보하죠. 세력이 여기서 주가를 들어 올렸어요. 근데 여기서 빠져나간 게 아니라 한 번 더 작업하기 위해서 들어 올렸다 이 말이에요. 근데 눌려줬죠. 세력이 여기서 한 번에 빠져나가면은 상패로 갑니다. 상패로. 그렇게 못해요. 기술적인 반등은 나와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왔을 때 몇 퍼센트의 수익을 낼 것이냐가 여러분들이 고민을 해봐야 될 거고요. 지금 구간 만약에 밀리면 내가 어디까지 밀릴 것인지에 대한 대응 방법도 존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구간에서 밀리면요, 말씀드렸죠. 만 삼천구백구십팔 원, 뭐죠? 만 사천 원이에요. 여기 밀리면은 만 천칠백오십삼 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냐면은 올라갈 때 뇌동매매 하죠. 또 뭐 하죠? 몰빵매매. 몰빵매매 한단 말이에요. 몰빵. 그러니까 내가 정확한 타점이 올 때 매수를 할 수 있는 시드머니, 즉 돈이 없어요. 내가 저점에 내려올 때마다 분할 매수로 담아가면은, 올라갈 때마다 분할 매수로 매도를 하면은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오늘도 어디까지 올려줄지에 대해서 장전 브리핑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소통방에 참여하신 분들 매도하고 내가 원하는 가격까지 오기를 기다리겠죠. 지금도 만 사천구백삼십 원에 얼매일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응? 영상 보면서 이런 얘기나 하시고, 현재 만 사천육백사십 원, 만 사천구백 원 반등은 없네요. 어? 만 사천삼백삼십 원까지 빠졌네. 반등은? 이런 분들은요, 뭘 바라시냐면은 그냥 내가 매수하세요. 근데 아, 이것도 얼탱이가 없는 게, 진짜 어이가 없는 게, 제가 만 사천구백 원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은 이 만 사천삼백삼십 원을 원하시나 봐요. 만 사천삼백삼십 원. 여러분들 점집 가도요 이런 얘기 못해요. 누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분은요, 이분은 제가 아무리 가격 맞춰봐야 댓글 안 답니다. 믿지도 않아요. 그냥 우연이겠네? 이렇게 생각한다고요. 제가 지금 보시면 삼표시멘트뿐만 아니라 요거 우리 기술 있죠. 우리 기술 오늘 큰 폭의 상승이 나왔어요. 볼까요? 우리 기술 상한가 근처까지 갔어요. 제가 이런 자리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단기 목표가. 어? 이게 절대 우연과 거짓이 아니라는 거예요. 휴림로봇 제가 기술적 반등. 자, 비엘팜텍 제가 추천도 드리면서 비엘팜텍 가격 기술적 반등. 노타 지금 매수해도 좋아요. 노, 노타 하면 뭘까요? 노타? 어? 바닥 구간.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이 내가 언제 올라가느냐. 한화솔루션. 응? 여러분들이 어떤 영상을 봐야 되고요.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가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일희일비하지 마시라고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주식 잘하세요? 그래서 영상들 찾아보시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저처럼 영상 안에서 가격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사람 있냐고요. 그러면 내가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하고 수익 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응? 자, 지금 정치 테마주로 엮였습니다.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지금 여기 거래량 터지면서 횡보 치고 다시 한번 터지면서 올려줬어요. 눌려준 자리에서 다시 올릴 수밖에 없어요. 왜? 되돌림 파동이라는 게 있으니까. 제가 이 되돌림 파동으로 목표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내가 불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뭐라고요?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대응하시라고요. 제가 소통방에서 삼표시멘트 매수 추천까지 드렸잖아요. 근데 뭐가 불안해요? 뭐가 두렵나요? 응? 여러분들은 뭘 하시면 되냐면요. 댓글로 응원만 하세요. 화이팅! 화이팅만 하시면 됩니다. 내가 불안하다? 내 모르겠다? 어? 댓글에 쓸 수 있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아 진짜 올랐네요. 아 제가 제가 진짜 뭐 잘못 판단한 것 같습니다. 어, 정말 대단하십니다. 이런 댓글도 없잖아요. 이런 분들 진짜 아 이렇게 댓글 쓸 시간이 있으면요. 공부하세요. 공부. 공부. 어? 제가 여러분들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영상 초반에 교육적인 목적이라고 했죠. 제가 오늘도 정말 중요한 얘기 많이 했습니다. 정말 많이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 머릿속에 몇 개나 남아있느냐, 이게 중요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댓글로 화이팅 한 번씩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